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7절에서 19절입니다. 잠언 1장 7절에서 19절, 구약 911페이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요즘 조금만 살펴보면 좋은 글들이 넘쳐납니다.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그 글을 읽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우리 삶이 또 에너지로 충분해지는 그런 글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글들을 보시면서 이것을 지인이나 또 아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카톡이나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보내는 분들도 있죠. 저희 친구들 중에 한국에 사는 친구는 하루에 한 가지씩, 어떤 날은 은혜가 넘치면 두 가지씩 매일 보냅니다. 한 5년째 됐어요. 하루도 안 걸리고 거의. 그러면 저는 이모콘티 하나를 띵 올리면서 그냥 그거로 답하죠. 근데 거기에 나머지 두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들은 그냥 조용히 숨은 쉬고 있는데 분명히 근데 조용히 지켜보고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글들을 읽으면은요, 그래도 그 글들 중에는 깨달음을 주는 글들이 있어요. 아, 그래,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지. 그래, 이렇게 바르고 정직하게 그렇게 사는 게 맞지 라고 생각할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묵상하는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런 세상의 글들과는 좀 다르다는 겁니다.
잠언이라는 말의 뜻, 비교하다 이런 뜻이 있지만 그 안에는요, 지배하다라는 그 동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 속에서 우주를 지배하시는 그 지배의 원리와 질서를 발견하고 자연과 동식물과 같은 온 피조 세계를 관찰하면서 그것에 빗대어서 비교해서 우리에게 아주 그 금싸라기 같은 그런 말들을 조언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묵상한다 하는 것은요, 분명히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해 준다고 하는 차원에서는 다른 세상의 격언이나 좋은 글들과 다름없어 보이긴 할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차이는 잠언은 인간의 삶에 유익을 주기 위한 그런 차원을 넘어서 인간의 죄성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낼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뿐이다. 오직 하나님께만 그 구원이 있다 하는 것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은 반드시 그 절대자이신 하나님께 연결되고 하나님 중심의 그 신본주의의 삶을 살아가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그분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뜻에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잠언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 지혜의 말씀, 잠언과 같은 말씀을 잘 모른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지혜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죠. 그들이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결국 멸망에 이르는 헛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의 핵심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나온다라고 확언을 하는 겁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모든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그 공간뿐만 아니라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분을 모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만물의 근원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학문을 통해서 철학을 한다든지 천문학을 한다든지 생명공학을 한다든지 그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으신 그 하나님의 영역인데 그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과학을 아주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는요, 결국 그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것은 도저히 인간의 영역으로는 할 수 없는, 인간의 영역을 뛰어넘는 신의 영역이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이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그 인생의 길이 열리는 것처럼 지혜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부어주실 때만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만 찾으면 되지 않느냐? 사람이 지혜만을 찾으려고 하다 보면 결국 거짓된 잘못 가짜와 같은 그런 지혜에 빠져가지고요, 인생을 잃어버리고 영원한 생명도 잃어버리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혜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죠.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찾는 것. 그 하나님을 찾으면 자연히 지혜라고 하는 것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은 잊어버리고 그냥 지혜만을 찾겠다. 그러면 절대 우리는 지혜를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나는 건강할 것이다, 수천 번 되뇌이면 뭐합니까? 인터넷을 뒤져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이런 곳에서는 이것이 좋고 저런 곳에서는 저런 것이 좋다, 열심히 연구하면 뭐합니까? 그런다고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죠. 차라리 그 시간에 나가서 걷든지 아니면 내가 음식을 개선하고 내 삶의 양식들을 바꾸든지 그렇게 해야 건강해지는 것이지, 지식적으로만 많이 안다고 해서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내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맨날 머리로만 행함은 없고. 여러분, 지혜를 얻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먼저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길이 열리고 그 삶의 깊이가 깊어지고 더욱더 우리가 묵직한 무게로 정말 무거운 진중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베드로를 보면 학문이 그렇게 많이 깊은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에 비하면은 오히려 굉장히 학문으로는 짧죠. 그런데도 그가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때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그 마음의 찔림을 가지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통해서 지혜를 얻으니까 그가 하는 그 말, 그가 깨닫는 그 영적인 세계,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서 경외라고 하는 말을 쓰죠. 이 경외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두려움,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두려움이요, 노예와 같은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공포, 어떤 수동적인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 자녀가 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그 아버지를 바라볼 때 느끼는 그런 공경심, 그런 거룩한 두려움을 바로 이 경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창조주로 인정하고 그분만을 절대적으로 섬기는 자세를 갖는 것, 그것이 경외하는 것이죠. 여기서 미련한 사람이라고 하죠. 아주 고집이 센 사람, 자기의 주관이 너무나 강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 말씀을 경시하고 그 말하는 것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음에도 돌이키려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미련하고 어리석고 결국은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8절 이하에서부터 이 9장까지는 총 15가지의 그 충고, 훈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혜가 왜 필요한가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인데 오늘 말씀은 그 첫 번째 충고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원문은 들어라 쉐마, 들어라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것이죠. 듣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듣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줄 안다고 해도 그냥 듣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고 그렇게 지나쳐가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하나를 들으면 그 하나에 순종하고 둘을 이야기하시면 그 둘에 내가 온전히 순종하고 그 말씀을 쫓아갈 때 그때서야 비로소 그것이 내 양식이 되고 내 삶의 기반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아들이라고 친근하게 부르는 것은 솔로몬의 아들인 이 르호보암을 1차적으로는 이야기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죠. 그 자녀를 대표하는 말이 아들입니다. 이 글을 읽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을 이렇게 친근하게 지금 부르는 것이죠. 아버지와 어머니의 훈계를 듣고 법을 떠나지 말라.
일반적으로 유대 가정은 이렇게 훈계하는 것, 교육적인 것은 아버지가 하고요. 그리고 율법이라든지 그 일반적인 가르침은 어머니가 담당을 했습니다. 이 부모의 가르침이 아이에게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다 자녀가 있습니다만은 이 자녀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선물입니다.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키워야죠. 세상에 내놓아서 남부럽지 않은 그런 성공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양육해야 되는 것이 우리 믿음의 부모들의 역할입니다. 부모는 아이가 살면서 만나는 최초의 스승이죠. 어린아이가 어떻게 그 인격을 형성하고 그 안에 사랑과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그런 인정을 가지게 됩니까? 바로 부모를 통해서 보는 겁니다. 그 부모를 통해서 인격을 쌓고 세상을 보고 인생을 배우죠. 그런데 이 아이들은 말로만 해서는 듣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부모님의 삶을 그대로 보고 배웁니다. 마치 거울처럼 부모가 말하고 행동하는 그것을 보고 자녀도 그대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에게 잘 믿어야 한다, 정직하게 살아라, 말로 아무리 해보십시오. 이런 훈육은 반드시 부모님의 삶이 뒷받침이 될 때 그것이 정말 자녀들에게 아, 정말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죠. 평상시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전혀 그 삶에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그 얼굴에 행복함과 기쁨과 자유함이 전혀 없다고 하면 아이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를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비록 생활이 힘들고 어렵더라 할지라도 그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과 거기에 조그만 것도 만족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부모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런 은혜와 사랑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남의 돈 가로채고 거짓말 밥 먹듯이 하고 그걸 여러분이 다 알게 됐다고 합시다. 만약에. 그런데 제가 강대상에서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죠. 여러분이 아멘 이렇게 하겠습니까? 너나 잘하세요. 그건 나도 압니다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왜 능력이 되고 힘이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행동하니까, 그 말씀을 보증해 주시니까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분이 하는 말씀이라면 믿음이 가고 신뢰가 되고 그냥 저절로 믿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부모님들의 삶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서 떠나지 말라, 이 떠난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죠. 아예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해 주셨으면 믿음의 자녀의 길을 가야 되는데 이것을 떠나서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불신앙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생기는 유익이 있는데 9절에 보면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여러분이 관 이런 것은 왕이 쓰는 그런 왕관과 같은 것입니다. 금사슬은 정말 영예로운 사람들에게 주는 훈장과 같은 것이죠. 이런 보석과 같은 것은 누가 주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이 정말 아름다운 인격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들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보석을 보듯이 그렇게 고귀하고 존귀한 존재로 봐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를 갖게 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것도 있지만 10절 14절에 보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10절에 보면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악한 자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악한 자라고 하는 것은 과녁에 벗어난 자, 즉 죄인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여기에 이 악한 자는요, 고의로 죄를 짓는 자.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특별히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 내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내 스승, 내 동료, 정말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을 만나면 그 인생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악한 자들, 유혹하고 미끼로 꿰는 자들을 만나게 되면 인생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일일이 다 쫓아다니면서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하고 양육하지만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내게 맡기셨으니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 그의 인생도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그 아이가 믿음 안에서 자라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악인의 유혹은 굉장히 떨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너무나 달콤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단 거 얼마나 좋습니까? 단 거 끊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 우리에게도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 이 유혹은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사탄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어디를 찌르면 잘 넘어지는지, 무엇에 약한지, 돈이나 보석이나 아니면 명예나 아니면 탐욕인가? 특별히 여기서 이 악인들이 노리는 것은 재물에 대한 욕심이죠. 그 탐심은 인간을 병들게 합니다. 불신앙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우리가 특별히 재물에 대한 탐심을 경계하는 이유가 이 재물에 대한 탐심은요, 만족이 없다는 겁니다. 끝이 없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내가 결핍해서 그 부족한 것을 좀 채우면 내가 그만두리라, 그러면 나는 만족하고 끝내리라 하지만 그것이 채워지면 그 다음에는 욕심이 생기죠. 더 많으면 좋을 것 같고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내 삶의 주인이셨던 그 하나님의 그 자리가 재물이라고 하는 자리로 대체되는 것이죠. 주님이 이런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니까 마태복음에서 아주 강하게 경고하십니다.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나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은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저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왜 안 됩니까? 절대 못합니다. 인간은 그럴 위인이 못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면 하나님, 재물이면 재물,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채우실 일도 있겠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쓰도록. 그렇지만 재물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악인들이 재물을 얻기 위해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남을 짓밟고 남을 해하고 사람을 피 흘리자 산채로 삼키고 통으로 삼키고, 이건 인간의 할 짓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욕심이 잉태되고 그것이 죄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게 나쁜 일인지도 모르고 그 일을 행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습니까? 뉴스에 보도되는 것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이를 입양해서 이제는 귀찮다고 때리고 그러다가 죽이고 그러고 나서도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생활하고 상상이 안 되는 일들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다 욕심에서 출발한다는 것이죠. 이들이 쓰는 용어 중에 보면은 우리라는 말 굉장히 많이 반복합니다. 거기에 보면 네다섯 번 나오는데 우리가 함께 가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섬기며 우리가 함께 전대를 나누며, 우리라고 하는 말이 이게 사람을 또 얼마나 미혹하게 하는 건지 모릅니다. 마치 가족처럼 친근한 사람인 것처럼. 하지만 다 거짓이죠. 문제가 생기면은 언제 내가 너를 그렇게 아는 사람으로 대했느냐. 배신하고 의리가 어디 있습니까? 달면 삼키고 쓰면 다 뱉어버리는 것이죠. 그것이 악인들과 함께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아주 절박하게, 아주 그냥 간절하게 그렇게 훈계를 하시죠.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그 길을 다니거나 밟지 말라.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처음에 그냥 내가 조금 하다가 그냥 말면 되지. 조금 하다가 그만둘 수가 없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건 내 갈 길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그러면은 아예 그 시작부터 끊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요번만, 오늘까지만 이런 말 얼마나 자주 합니까? 그 다음날 되면 거기 또 있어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행로를 말하죠. 이것은 방향성이 있는 겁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길입니다. 잘못된 길을 가면 반드시 그 끝은 잘못된 곳으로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그냥 완전히 단절하는 것이죠. 뱀이 하와를 유혹했을 때 처음부터 그 말을 받아주고 대화를 나누고 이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냥 몇 마디 하다가 끝낼 것 같았는데 결국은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지 않습니까?
악인의 길을 따라가면 도달하는 곳은 결국 죽음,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의 악한 행위는 다 실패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는 것처럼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자기의 피, 자기의 생명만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들이 의도한 것처럼 그 악한 일을 통해서 재물을 얻는다? 불가능하다. 하나님이 지켜보시는데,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그들이 자기의 것을 취하고 그렇게 악한 것을 통해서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결국 그들은 심판과 멸망밖에 없는 것이죠. 에스키모인들이 늑대를 사냥할 때 그 아주 잘 갈려있는 칼에다가 그 짐승의 피를 바릅니다. 아주 두텁게 바르면 이것이 얼어버리죠. 그걸 거꾸로 땅에다 꽂아놓으면 늑대가 그 피냄새를 맡고 와서 그것을 핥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맛있게 먹지만 나중에는 자기의 혀가 얼어서 이것이 내 혀가 지금 베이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것을 계속 핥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피를 자기가 핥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죽고 그렇게 늑대를 잡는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탐심, 그 탐욕, 그것이 결국 어떻게 되느냐? 내 피를 핥게 되는 것을 모르면서, 그것이 나를 죽이고 있다는 것도 모르면서 끝까지 그 맛에 취해서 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악한 행위가 결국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두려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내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나를 심판하시고 나의 영원한 생명까지도 그분이 주관하신다. 이걸 모르니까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더라도 그냥 내 욕심 채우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남이야 죽든 말든 나 하나 행복하면 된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지혜가 없고 결국 그렇게 미련한 자로 삶을 마감하는 것이죠. 계시록 3장에 보면 그 교회들에게 이야기할 때마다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으면 살고 안 들으면 죽는다는 겁니다.
잠언의 말씀이 이런 유혹으로부터 사람을 깨우고 사람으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토요일 날도 설명했습니다마는 잠언, 한자로는 찌르다, 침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성도가 정신을 못 차리고 엉뚱한 길을 갈 때 이 말씀으로 콕 찔러서 너 일로 가면 안 되라고 깨워주는 것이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어로도 Proverbs, pro, 미리 말하다. 우리가 왜 백신을 맞습니까? 내가 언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바이러스가 내 몸을 침투할 때 그 바이러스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미리 바이러스를 우리가 조금 체험하고 훈련시켜서 그럴 때 그들과 싸워 이기게 하기 위해서 백신을 맞는 것이죠. 우리가 미리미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분별력이 생기고 결국 악인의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참혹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렇게 되면 미련한 자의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의 역할이고 이것이 잠언이 우리에게 주는 이야기입니다. 미리 경고하고 깨우쳐서 바른 길을 가게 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삶을 사는 그 자녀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저희가 2달 동안 이 지혜의 말씀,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 삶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주시는 그 하늘의 지혜를 깨닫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